어, 성소수자 문제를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비판을 하거나 아니면 여성 인권 문제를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등한시하는 것은 우리의 상상력에서는 잘 있을 수는 없는 문제죠. 하지만 북한 인권 문제에서는 확연히 다르죠. 북한 인권 문제는 정권이 바뀌면 정책 자체가 확 달라집니다. 개인적으로만 하더라도 이천 년에 처음 북한 인권 운동을 했을 때 저도 잘 몰랐고요. 그리고 정치범 수용소의 상황을 들었을 때 어, 정말 어, 기가 막힐 정도로 참혹한 상황이었는데 그 누구도 관심을 가지지 않은 상황에 굉장히 어, 통탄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꽤 놀랍죠. 몰라서 관심을 안 가졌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알면서도 정치적인 이익과 정치적인 이유로 또 무관심하고 등 돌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죠. 근데 이제 현재 상황에서 본다면 음, 이 운동이 어, 굉장히 국제화가 된 겁니다. 현재는 국제사회에서 북한이라는 키워드를 던졌을 때는 당연히 인권 문제라는 키워드로 되돌아옵니다. 어, 국제적인 삼 대 큰 단체들이 북한 인권 운동을 어, 그들 단체의 하나의 핵심적인 부문으로 삼고 북한 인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국제화를 넘어서 실질적으로 북한 주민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북한 인권 활동은 어떤 것이 될지에 어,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향후에 우리가 해나갈 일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민주주의의 가치를 확산시키고 또 인권의 가치를 확산시킬 그 대상은 물론 북한이겠지만 그 북한 내에서 주체는 어, 김정일 시대의 북한 주민들이 아니라 김정은 세대의 북한 주민들, 그리고 향후의 북한을 어, 이루어 나갈 청년 세대들의 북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우리 활동들이 펼쳐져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 북한에 대한 현재 변화되고 있는 북한에 대한 좀 더 면밀한 접근, 그리고 좀, 좀 더 어, 전문적인 연구가 뒷받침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북한의 현실들을 파악을 하고 또 북한 정책으로 수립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모아서 어, 그런 것들을 보고서로도 만들어내고 또 국제사회에도 애드보커시도 하고 또 북한 당국에게도 직간접적으로 전달하고 어, 천편일률적인 압력이 아니라 국제 제재와 함께 북한 당국을 어떻게 또 설득해내고 어떻게 압력을 가하고 그 틈새를 통해서 북한 주민들에게 좀 더 혜택을 가하는 그런 활동들과 정책들은 무엇일지 또 삼자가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 나가는데 관심을 기울여 볼 생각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어, 시민단체는 기타 여러 뭐 경제 분야나 문화 분야 여러 그 사회 모든 부문에 있어서 가장 열악한 부문이 바로 시민단체 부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시민단체 부문 내에서도 가장 취약한 부문이 바로 북한 인권 부문입니다. 취약한 부문에서도 가장 취약하고 가장 열악한 부분이 북한 인권 어, 단체 분야인데, 이것은 어, 생각해보자면 뭐 아동 인권에 대한 문제나 환경 문제나 노동 문제, 여성 문제 또는 성소수자 문제, 기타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돌봐야 하는 여러 가지 인권 문제에 있어서는 정권의 색채에 따라서 또는 정권의 정치적인 성향이나 이익에 따라서 어, 이러한 시민단체들을 지원했을 때 달라지는 가치나 달라지는 잣대는 없습니다. 하지만 유독 북한 인권 단체에 대한 지원이나 재정적인 협조에 있어서는 정권의 색채에 따라서 분명히 어, 그 후원하는 당사자들이 받는 그런 이익 또는 불이익이 명확하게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우리의 재정적인 후원의 상태 그리고 재정 상태는 들쭉날쭉 어, 불안정하게 된 것이죠. 우리가 어, 한국 정부나 한국 정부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에 좀 어, 애드보커시를 하고 싶은 그런 내용도 이러한 지점입니다. 정치 색채에 따라서 달라지는 북한 인권 정책이 아니라 어, 국제사회에서 공의 인정하는 아주 원칙적인 잣대의 북한 인권, 인권 잣대이죠. 국제적인 인권 규정 그리고 국제적인 인권 원칙에 따른 어, 인권 접근 반드시 필요하고, 특히나 더 어, 북한 인권 정책에 있어서는 이 같은 어, 그 원칙에 변하지 않는 일관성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 주민들이 뭔가를 내야 됩니다. 뭐 파철도 내고 파지도 내고 또 뭐 파고무도 내고 또 뭐 하다못해 이 퇴비도 걷어서 몇 톤씩 내야 되고. 근데 예로부터 북한 당국은 또 북한 주민들한테 이런 세부담을 어, 내는 것을 또 근절하라라는 그런 지시들도 어, 오랫동안 있어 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북한 주민들한테 어, 이런 세부담을 줄여라라고 제안을 한다면 북한 당국이, 이것도 북한 당국이 추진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너무나 만연하고 있는 그런 어, 일종의 그 사회적인 관행이 되어버린 거죠. 고칠 수, 어, 고칠 수 없을 정도로 굳은 관행이 되어버린 그런 내용들입니다. 가장 이러한 수탈 행위로부터 가장 어, 피해를 보는 데가 어딘지 이제 들여다봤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아동들이 학교에서 뭐를 자꾸 내라고 해서 학교에 다니고 싶지 않다라고 하고, 학생들만 다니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학부모들이 아예 가지 말아라고 하는 경우들도 허다했다는 거죠. 학생들한테 세부담을 내는 것은 좀 더 부모들이 내는 세부담으로 돌리고 학교에는 세부담 매기지 마라 라고 권고를 하는 거죠. 어, 사실상 북한 당국이 하고 싶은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정책 제안으로 조금씩 그 뭐라고 합니까? 이게 넛지라고 하죠. 이렇게 야 이거 좀 해라 라고 이제 어, 그냥 좀 쑤시는 거죠. 이렇게 그런 역할을 해서 조금씩 밀어서 조금씩 북한 당국을 설득력 있게 조금씩 밀어서 개선의 방향으로 개선의 정책이 무엇인지를 어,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내고, 그것들은 또 북한 주민들이 작지만 아주 작을 겁니다. 그렇지만 북한 주민들이 조금은 더 혜택을 어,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들을 해보려는 겁니다.
네, 언론사 언론을 사십여 명.
회원.